곰팡이 번식 억제, 충격 흡수, 인테리어 효과에 덥거나 추울 때 바깥 날씨를 막아주는 쓰리디 DIY 폼블럭. 알루미늄 시트, 발포 단열층, 총 육 중 구조로 폭신폭신. 쿠션처럼 부드러운 쓰리디 입체 구조. 떼서 붙이기만 하면 끝! 오래된 벽지에도, 곰팡이가 핀 벽지에도, 넓은 벽이나 구부러진 모서리도, 어떤 모양의 벽도 상관없이 직접 하는 셀프 인테리어. 케이씨 인증, 육 대 중금속 불검출, 유해물질 안전테스트 완료 제품. 벽에다 자주 부딪히는 어린아이들이 있는 곳이라면 폭신폭신 도톰, 충격 흡수까지. 벽돌무늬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up! 언제나 깔끔하게 쓰리디 DIY 폼블럭.